에, 그 보조석 바퀴도 또 뽑았고, 어, 한 두 시간 동안 다른 걸 좀 하느라고. 요것도 음, 그 운전석에 가이드핀을 정리를 좀 하고 여러가지 이제 하면서 어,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또 어, 영상을 찍을 필요가 있나 생각을 했는데 해보니까 아, 이것도 영상을 좀 남겨놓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에, 요것도 한 십 분 안에 끝내봐야죠. 에, 여기 가이드핀 들어가는 데죠. 맨 끝에 음, 쉽사리 빠지니까 빼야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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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면 되죠. 끝에 거 이렇게 빼면 되고, 이제 지금 가이드핀 한번 보십시오. 여기 가이드핀이 지금 밖으로 나가 있잖아요. 이게 들어와야 되거든요. 이게 당기면 안 들어와요. 아예 생각이 없어. 아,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나지? 가이드핀이 안 움직이면 붙어서 다니는 건데 이게 열도 나고 참 곤란한 거죠. 이게 도대체. 음, 그럼 가이드핀 한번 빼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아니구나. 이거는 오십 티는 안 되지. 사십오. 아, T. 응? 오십 티 가지고 될 것 같은데. 아휴, 안 된다, 안 돼.
티 사십오, 요거는 맞겠지. 티 사십오입니다. 이렇게 세게 조일 수도 없고 조일 필요도 없어서 이거는 어휴, 이것도 세게 조여놨구나. 조일 필요가 없는 건데. 어휴, 제정신이 아니구나. <laughs> 이거 이렇게 세게 조여놓으면은 아, 답답하다. 이게 뭐 하는 거야? 아니, 가이드핀, 하, 참. 이거 내가 한 짓인데 <laughs> 앉아 하는 거지. 에휴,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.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? 확 튕기면 또 문제가 생기니까. 어려운 일은 아닌데 긴 렌치 가지고 하면 되지 뭐. 그, 그 문제가 되는 게 아니지. 굴절 긴 렌치로 하면은 뭐 쉽사리 풀리겠죠. 아, 이거 너무 세게 조여놨구나. 쓸데없이. 더 조일, 조여지지도 않고 조일 필요도 없는데. 턱이 있다고 말씀드렸죠? 이거는. 아, 미쳐가지고 내가 이 짓을 해놨구나, 이 짓을. 아휴, 이 짓을 왜 해놨나 이거. 가만있어 봐. 아, 아니구나. 큰일 날 뻔했다. <laughs> 반대로 조여야죠. 어쩐지. 나사를 정면으로 바라보는 방향에서 시계 방향으로 해야 되는데 거꾸로 하려니까 돼 이게? 에휴, 참 답답하다. 바라보는 쪽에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, 아이고, 바람이 빨리 부는 게 오늘 비가 분명히 오겠어요. 비가 오기 전에 정리하려 그런 것도 있는데 비 오면은 이제 손을 못 대니까.
여기 지금 이 가이드핀 빠지는 게 보이죠? 여기 다 빠져도 고무 때문에 꼭 잡고 있지 빠져나오진 않죠. 자, 다 풀렸죠? 다 풀렸는데 안 빠져나온다. 조금 돌려야죠, 이렇게. 이럴 때는 뭐라 하면 안 돼요. 아, 이게 해놨구나. 이렇게 손을 돌려야 돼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빼내야 돼요, 이거. 자, 나왔어요. 아이고, 여긴 해놨구나. 저쪽 고무에는 안 해놨는데 여기에다가는 어, 집어넣어놨어요. 보니까 여기에다가는 어, 봐라. 어, 여기에다가는 음, 그리스를, 고열 그리스를 발라놨는데도 어, 이 지경입니다. 발라놨는데도 문제가 있는 거죠. 음, 조금 더 발라줘야지. 아, 여기다가는 그 야코, 야코 고열 그리스를 발라놨는데, 음, 그거보다는 야코 고열 그리스가 잘 보이지도 않지만은 조금 이게 그 윤활성이나 이런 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야코 구리 고열 그리스 있지 않습니까? 그걸 한번 발라봤는데 좋지 않아요. 이걸 발라야죠. 어, 가이드 고무에, 어, 가이드 고무 전용으로 나온 거니까 뭐 좋다 나쁘다 그럴 건 없고, 제품들 요즘 다 좋게 나오니까요. 어디 제품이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글쎄. 근데 이제 그 장사를 하면서 음, 그런 얘기를 하면은 그 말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믿을 필요가 없죠. 아니, 지가 파는 물건을 <laughs> 어? 그게 뭐 좋은 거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게 삼 대 거짓말 있지 않습니까? 처녀가 시집 안 간다. 그럼 요즘은 뭐 시집 안 간다 그러면 안 가지. 또 노인네, 어? 나이 든 사람 뭐 내가 죽어야지. 어? 장사꾼 밑지고 판다는 거, 그런 말을 어떻게 믿습니까? 그걸 말이라고. <laughs> 밑지고 팔면 <laughs> 에휴, 부도나는데 괜찮아요. 노인네가 죽을 것 같았으면 벌써 죽었지. 예. 자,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한번 얼마나 잘 왔다 갔다 하는지. 아이고, 쑥 들어가네. 그렇게 안 들어가던 게 쑥 들어가네. 세상에. 에휴, 이러니까 이게 지금 쪼일라 그러는 게 아니고 좀 이게 이렇게 들어갔다 나갔다 좀 해야 돼요. 야, 대단하다 진짜. 이 그리스 바르는 거 아니고 아닌 거하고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? 그러니까 야코 그 구리, 고열 그리스 이런 거 바르면 안 된다는 거는 분명히 알 수 있죠. 그건 고착되는 거를 방지해 주긴 하는데 이렇게 부드럽게 윤활을 못 시키는 거죠. 야, 이렇게 살짝만 해도 쑥 들어가요. 참, 고정하는 거지 뭐. 자, 보면 아까 그 핀 보이시죠? 핀, 음, 핀. 저 핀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, 이렇게. 그리스 있는 것도 보이죠? 그리스가 그 살색이에요, 살색. 이렇게 잘 들어가는 거를 이 정도만 딱 해놓습니다. 야, 이게 이런 거를 세상에 저거를 참 답답하다. 이제 운행을 하면 음, 가이드핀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좀 이제 윤활작용을 하겠죠.
야, 이렇게 잘 들어왔다 나왔다나? 대단하구만. 됐고, 아래쪽. 아, 고무 막아야죠. 고무를 막고, 고무를 막고 아래쪽도 해야 되겠죠. 아래쪽에 또 지금 받침대를 세 개를 해놨어요. 저건 삼 톤짜리니까 도합 칠 톤을 해놨습니다. 한꺼번에 할 일은 없지, 지탱할 일은 없지만은 나눠놨으니까 무게를. 차 무게 해봐야 이 톤밖에 안 되는데. 자, 됐고요. 이것도 빼봅시다. 다 풀린 것 같긴 한데 안 보여가지고 이거는.